오늘도 인생의 방향을 찾아가는 시간. 안녕하세요. 황금빛 나침반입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100살이 되어도 기억이 또렷한 수녀들이 있다는 사실을요. 놀랍게도 그들의 뇌를 검사해 보면 치매 환자와 똑같은 흔적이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평생 기억력과 말하기 능력이 유지됐어요. 이 기적 같은 이야기는 과학자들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비밀을 풀어드릴게요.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포근하게 채워드릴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1986년 미국의 한 조용한 수도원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엔 평균 나이가 80세가 넘은 수녀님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었어요. 매일 새벽 기도, 식사 후 짧은 산책, 그리고 따뜻한 대화로 하루를 보내는 분들이었죠. 누가 봐도 평범하고 단조로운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신경학자 데이비드 스노든 박사가 이 수도원을 찾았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이런 의문을 품고 있었다고 해요. 왜 어떤 사람은 90세에도 기억이 또렷한데 어떤 사람은 70대부터 치매가 시작될까? 그래서 그는 수녀들에게 특별한 부탁을 했습니다. 당신들의 평생 일기와 글, 그리고 돌아가신 후 뇌를 연구에 기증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놀랍게도 대부분의 수녀님들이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것도 봉사겠지요. 그렇게 시작된 연구는 무려 20년이 넘게 이어졌고 600명이 넘는 수녀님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들은 매년 기억력 검사와 건강검진을 받았고 그 결과는 모두 기록으로 남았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발견됩니다. 100세 가까이 되도록 기억이 또렷한 수녀가 있었는데 사망 후 뇌를 검사하자 치매의 흔적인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가득했어요. 즉, 의학적으로는 분명 알츠하이머병이었지만 실제로는 멀쩡히 기억을 유지했던 거예요. 이 현상을 과학자들은 인지 예비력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뇌가 조금 망가져도 여전히 잘 작동할 수 있는 힘입니다.
그렇다면 그 수녀님들의 뇌는 어떻게 이런 놀라운 힘을 가지게 된 걸까요? 첫 번째로 그들의 삶에는 늘 긍정적인 말과 생각이 있었습니다. 스노든 박사는 수녀들이 20대 시절에 썼던 자서전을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단어를 자주 사용한 수녀일수록 나이 들어서도 기억력이 좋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예를 들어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하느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같은 단어들이죠. 반대로 힘들다, 걱정된다, 외롭다 같은 표현이 많은 사람은 치매 확률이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의 말, 긍정의 생각은 실제로 뇌 속의 신경회로를 강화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호르몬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생각이 뇌를 만든다는 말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셈이죠. 혹시 여러분도 매일 아침 오늘도 괜찮아, 고맙습니다 한마디로 하루를 열고 계신가요? 그 짧은 말이 뇌를 젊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배움에 대한 끊임없는 호기심이었습니다. 수녀님들은 평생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서로에게 새로운 지식을 나눴습니다. 심지어 80대에도 영어 문법을 공부하거나 수학 문제를 풀었다고 해요. 늙어서 공부해 뭐해라는 말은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그 덕분에 그들의 뇌에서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신경세포가 계속 만들어졌습니다. 과학자들이 MRI로 확인한 결과 학습을 멈추지 않은 사람의 뇌는 실제로 더 활발하게 움직였습니다. 여러분도 신문 한 단락을 소리내어 읽거나 새로운 단어를 외우는 것만으로도 뇌운동이 됩니다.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저 뇌가 아직 쓰이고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 정서적 유대감이었습니다. 수녀님들은 늘 함께 생활했습니다. 밥을 같이 먹고, 기도하고, 서로의 이름을 불렀죠. 힘든 날에는 손을 잡고 기도하며 서로 위로했습니다. 이런 관계의 끈이 뇌의 해마, 즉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을 보호한다는 게 하버드 대학의 75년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외로움은 뇌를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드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에게 잘 지내시죠? 한마디 건네는 것, 그 짧은 연결이 뇌 건강을 지켜주는 따뜻한 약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녀님들의 뇌를 지탱한 가장 큰 힘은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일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행동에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기도할 때도 식사 준비를 할 때도 이렇게 말했죠. 이건 나의 사명입니다. 삶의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뇌의 전두엽이 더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이곳은 생각, 판단, 감정을 조절하는 핵심 기관이에요. 즉, 왜 사는가를 잊지 않을수록 뇌는 강해집니다. 여러분, 결국 이 네 가지. 긍정적인 말, 끊임없는 배움, 따뜻한 관계, 그리고 분명한 목적. 이게 바로 수녀님들의 젊은 뇌를 만든 비결이었습니다. 이건 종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도 충분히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매일 감사합니다 한마디로 하루를 열고 신문을 한 줄이라도 읽고 가까운 사람에게 안부를 전하고 오늘 내가 왜 사는지 조용히 되새겨보는 것. 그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우리의 뇌는 나이를 잊고 마음은 더 젊어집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 이야기들이 누군가에게 위로와 깨달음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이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